해안 침식으로 우리의 아름다운 해변의 백사장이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해안가 주택에는 균열이 가고 해안도로는 붕괴되고 있죠. 연안 침식의 지구온난화로 인한 해수면 상승, 무분별한 개발 등 그 원인이 다양하게 지목되는 만큼 우리는 이러한 연안의 침식을 막기 위해 데이터를 모으고 방지 대책을 마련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오시스템 리서치 센터는 연안 빅데이터 플랫폼에서 연안 침식 분야를 맡아 연안 침식, 연안 안전, 과거 태풍 정보, 폭풍 해일구 예측 등의 데이터를 생산하여 연안재해 대응 및 연안에서의 안정적인 활동에 필요한 기초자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오시스템 리서치는 오랜 시간 쌓아올린 해양 분야에 축적된 기술력과 노하우로 데이터 가공과 융합을 통하여 공공 데이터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대국민 서비스 및 새로운 수익을 창출하기 위해 연안 빅데이터 플랫폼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주식회사 지오시스템 리서치는 연안관리부와 해양예보사업부가 각각 침식과 해양예보 분야에 참여하여 관련 자료 수집 및 분석, 가공 및 빅데이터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십삼 종의 데이터를 개방하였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기존 데이터를 갱신하고 기선별 dataset, 통계 분석 및 해양 재분석장 데이터 등을 신규로 개방하였는데요.
저희가 이제 전국 한 삼백육십 개소 주요 지역에 대해서 매년 이제 두 번 내지 네 차례 현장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단면 측량은 이제 지역마다 이렇게 관측 기선을 다 설정을 해서 저희가 조사 때마다 이 설정된 기선에 측량을 하고 측량된 자료를 이제 분석을 계속해서 이 지역이 침식이 경향이 있는지 퇴적의 경향이 있는지 이제 그거를 파악하는 과 더불어서 저희들이 이제 또 제공하는 게 이제 이 해수욕장의 모래 입경 자료도 저희가 제공을 하고 있거든요. 입경 자료는 이제 모래가 가장 많이 변화가 일어나는 이 백사장과 바다의 경계선 요 세파대 부분에 모래 표층 퇴적물을 채취를 해서 이제 실험을 통해서 모래 입경 자료를 이제 추출하고 있습니다. 촬영한 영상을 이제 정사 보정을 해서 거기에서 이제 해빈폭과 이제 해빈 면적 자료를 추출하고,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삼십 분 간격으로 계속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계속 이제 비디오 모니터링 영상에서부터 이제 자료를 축적되어 있는 자료에서 이제 어느 시점에서 이제 복원이 되는지에 따라서 이제 이 해수욕장이 건강한지 아니면 이제 아, 이 해수욕장은 지금 더 이상 이제 복원이 되지 않으니 뭔가 어떤 조치를 취해야 된다. 그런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될 수 있는 중요한 자료로가 저희가 이제 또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연안 침식의 주요 원인으로는 파랑을 꼽을 수 있습니다. 파랑에서 발생한 유입파고에 의해 침식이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지오시스템 리서치 센터에서는 사십 년 동안의 시간별, 공간별 파랑 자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해양 쪽에 저희가 실제 부이 자료를 해서 관측 자료를 매 시간별로 이렇게 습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자료를 참값을 보고 모델 결과를 비교해서 다음과 같이 그래프로 이제 표현한 그림 되어 있고요. 실제 보시게 되면 어, 파고가 높은 곳에서 실제 수치 모델 결과도 높게 나타나는 이런 양상들을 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검보정이 완료된 데이터를 활용을 하고 있고요. 실제 연안 빅데이터에서도 이렇게 보검정이 완료된 데이터를 어, 실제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지오시스템 리서치 센터에서 제공하는 데이터는 연안에 거주하는 주민들과 여가활동을 즐기는 일반인뿐만 아니라 연안 관리를 위한 중앙정부 및 지자체 공무원들에게도 필요한 정보이고, 연안 개발과 관련된 엔지니어링 업체 및 시공업체들에도 필요한 정보로 활용됩니다.
저희 센터에서는 향후 침식, 연안 재해와 관련된 자료를 단순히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구축된 자료를 활용하여 통계자료, 추세 분석, 경향 분석 등의 자료도 함께 제공하는 것을 계획하고 있는데요. 저희 데이터는 민간 기업체뿐만 아니라 연구기관, 정부기관에서도 활용성이 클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민간 기업체 사용자들은 본 데이터를 가공, 융합하여 새로운 수익 창출 모델을 개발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으며, 또 정부기관, 연구기관 등에서는 본 데이터를 활용하여 연안 침식 및 연안 재해 대응에 적극 활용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